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민주주의가 절대 권력에 의해 무너지고 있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겨우 일주일이 지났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 대한민국 사법체계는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탐했던 권력의 진짜 목적은 국가도 국민도 아니라 오직 자신의 사법 리스크 방탄이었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행정부를 장악하기 전부터 입법권을 무기로 삼아 사법부 길들이기 작업을 벌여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의 범죄 혐의에는 정치 탄압 딱지를 붙여댔고 법원에는 권력의 부역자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법원으로 칼끝을 돌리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 대통령은 자신의 형사사건 변호인들을 헌법재판관에 앉히려고 노골적인 시도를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경기도지사 재직 시절 사실상 집사 변호사처럼 법률 자문을 받았던 이승엽 변호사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기시감이 듭니다. 지난 총선 때 당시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했습니까? 비명횡사, 친명횡재라는 말이 공공연히 났었고 자신의 변호인으로 활동했던 이들에게 공천장을 줬습니다. 이렇게 국회에 입성한 호위무사들은 당대표 사법리스크 방탄을 위해 전위부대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에 자신의 측근을 심어 대통령을 겨냥한 그 어떤 법적 화살도 닿을 수 없도록 방탄 구조를 완성하겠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제일 책무는 헌법 수호입니다. 하지만 입법과 행정을 모두 장악한 지금의 제왕적 대통령은 사법 파괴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법치의 최후보루인 사법부가 권력 앞에 몸을 낮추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어떤 사람도 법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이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권력이 법 위에 군림하는 순간 우리는 독재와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절대 권력의 사법 파괴 행위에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반드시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법원에도 호소합니다. 공직선거법 파기 환송심과 대장동 재판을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만약 지금 법원이 지레 겁을 먹고 스스로 무릎을 꿇는다면 민주주의의 퇴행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바로 헌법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보루입니다.